안녕하세요. 어, 명절도 지나고요. 어, 집에 나물이 조금씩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비빔밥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비빔밥을 하려면은 우선 비비는, 어, 고추장이 있어야 돼요. 어, 약고추장이라고 하기도 하고 하는데요. 저는, 어, 돼지고기가 아, 삼백 그램 있었어요. 이걸로, 어, 고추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먼저, 어, 핏물에, 핏물을 많이 그 뺐거든요. 어, 키친타올로 빼서 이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지금 삼백 그램이에요. 음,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돼지고기이기 때문에 먼저 후추를 조금 뿌리고요. 뿌리고 나서 후추 적당하게 뿌리시면 됩니다. 뿌리고요. 어, 생강을, 어, 티, 티의 한 조금만, 한 삼분의 일 티만요. 넣고요. 그리고, 어, 맛술을, 맛술을 한 이분의 일 테이블, 테이블 숟갈이죠. 큰 거. 이걸로 한 이분의 일 반만 넣어 보겠습니다. 한 삼분의 이, 이분의 일 정도 넣겠습니다. 이걸로 먼저, 어, 양념을 해 두겠습니다. 주물러서, 어, 좀 돼지 어, 특유의 냄새가 없어지도록 한번 주물러 볼게요. 어, 만들기 전에요. 이게 양파가 한 개를 잘게 썰었고요. 어, 이건 파는 한 대예요. 그리고 마늘은 이 테이블스푼 준비했고요. 그리고 물엿도 조금 넣을 겁니다. 간장도 넣고요. 일단은, 어, 여기 식용유를 좀 넉넉하게 둘렀어요. 어, 거기다가, 어, 양파랑 파랑 한번, 어, 볶아 보겠습니다. 양파가 한 개입니다. 양파랑 파랑 같이 볶을게요. 좀 많이 볶아야 돼요. 네, 양파가 투명하게 됐어요. 그러면은, 어, 마늘을 이 테이블스푼 넣어요. 같이 볶습니다.
그리고 진간장을 한 삼 테이블 정도 한번, 어, 넣겠습니다. 하나, 둘, 음, 셋 넣고 일단 한번 그렇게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요, 어느 정도, 어, 볶아졌으면요, 어, 돼지고기를 아까 삼백 그램이죠? 이걸 넣고서 같이 볶을게요. 고추장은 조금 이따 넣을게요. 고추장 넣으면은 잘 타거든요. 그래서 돼지고기부터 먼저 볶고 나서 그 다음에 고추장 넣는 게 낫겠어요. 돼지고기가 뭉치지 않도록, 뭉치지 않도록 잘 이렇게, 어, 부숴가면서 볶아야 됩니다. 젓가락으로 하는 게 조금 이렇게 덜 뭉치겠어요. 돼지고기는 좀 매일 볶아야 되죠. 네, 돼지고기가 완전히 익었어요. 그 다음에, 어, 고추장을 넣는데요. 고추장이 두 컵입니다. 어, 컵으로 그냥, 어, 계량컵 있잖아요. 그걸로 두 개예요. 어, 반은 시판되는 고추장이고 반은 집에서 담근 고추장이에요. 그냥 없으시면 시판되는 거 두 컵을 넣으시면 됩니다. 고추장을 이렇게 골고루 볶아요. 어, 그리고 나서 한번 간을 보시고, 어, 약간 뭐 간기를, 어, 간장이라든지 더 넣으시거나 아니면은, 어, 또 물엿을 좀 이따 넣을 거거든요. 물엿은 아직 안 넣었어요. 물엿을 아예 그냥 넣을게요. 물엿이 이게, 음, 어, 물엿이 아니고 이거 조청인데요. 조청을 이 세 스푼이에요. 이걸 한번 일단 넣어 볼게요. 나중에 한번 간을 보면서, 어, 짜거나 단 정도는 맞추시면 됩니다. 고추장 넣으면은, 어, 탈까, 지금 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불을 약간 줄이시고 하셔도 돼요.
매매 볼까요? 네, 고추장 아까 그릇 있잖아요. 여기를 씻어내기 위해서 물을 한 테이블스푼만 여기 넣어서 이거를 씻어 가지고 거기다 붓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좀 줄이세요. 고추장이 막 튀어, 튀네요. 그래서 이제 하는 간을 보시고, 어, 싱거우면은, 어, 간장을 더 넣으시든지 아니면 소금을 더 넣으시든지 하시고, 조금 덜 달면은, 어, 설탕이나, 어, 조청이나 물엿을 좀 더 넣도록 할게요. 가능하면 좀 이렇게 좀 한번 볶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뭐, 이게 농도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기도 해요. 너무, 이게 단, 너무 이거 무르지 않게 건, 하면은 또 밥을 비벼 먹기가 좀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차리할 정도로 조금 더 볶아 보겠습니다. 간도 한번 볼게요. 네, 다 완성이 됐거든요. 음, 고기도 다 익었고요. 고추장도 아주 맛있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통깨 좀 뿌리고요. 그 다음 참기름 좀 넣겠습니다. 네, 위에다가 통깨랑 참기름 조금 뿌리고요. 어, 약고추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어, 돼지고기를 만들었기 때문에 돼지고기에다가 우선, 어, 청주, 또 생강, 후추로 먼저 간을 해서 볶았어요. 어, 제가 지금부터 나물을 하나하나 만들어 볼게요. 어, 좀 미리 만들어 놓은 거는 있고요. 또 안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만들어 가지고 제가 비빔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